정부 정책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뉴스픽 시간입니다. 네, 보시는 영상은 지난달 십일 일 서울의 다가구 주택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네, 온몸으로 뜨거운 불길을 막아선 이 소방대원이 주민들을 구출하는 모습인데요. 자, 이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따뜻한 감동이 느껴진다, 진짜 공무원이다 라는 찬사를 보냈고요. 자, 이분들이 정말 날개 없는 천사입니다. 너무 멋지고 감사합니다. 국민 영웅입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지난달 칠 일이었죠. 세 번째 대한민국 공무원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명태 어획량이 크게 줄어들자 지난해 세계 최초로 명태 양식 기술 개발에 성공한 공적을 포함해 경제 활성화와 국민 편익 증진 등 네 개 분야에서 남다른 열정과 사명감을 바탕으로 열심히 노력한 공무원 여든두 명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공무원 현황은 어떨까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기준 백이만 육천여 명의 공무원이 있고요. 평균 연령 사십이 세, 평균 재직연수 십오 년, 평균 근로시간 주 사십육 시간, 또 신규 임용 평균 연령 삼십 세입니다. 올해는 더 많은 국가직 공무원을 채용할 예정인데요. 지난해보다 십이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육천이십삼 명을 뽑는데요. 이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 삼십육 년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 특히 재난관리 분야에서 오 급 방재안전직렬을 처음 선발하는 등 재난에 대비한 안전 전문가를 육성하게 됩니다. 국민들을 위한 질 높은 서비스 그리고 청년 일자리 창출에 정부가 앞장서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공무원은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도 있겠지만 역시 나라와 국민을 위해 일한다는 자부심이 큰 직업일 수밖에 없습니다. 공무원으로서 일하게 될 때 반드시 하게 되는 공무원 선서입니다. 볼까요? 자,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국가를 수호하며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선서에서처럼 국가를 수호하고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에 최선을 다할 때 진짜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국민을 위해 변화할 줄 아는 공무원의 모습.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한다. 프랑스의 대문호 오노레 드 발자크의 명언이 떠오릅니다. 뉴스픽이었습니다.